BMW E바디 3시리즈 대시보드 타공 후 시공한 모니터가 블랙아웃 돼서요, 보급형 MNX로 재작업하고 있어요. 모니터가 블랙아웃 돼서요, 보급형 MNX 제품으로 교체 시공해 보겠습니다. 메인 케이블도 교체가 돼야 되고 iDrive도 교체가 됩니다. 대시보드 타공 후 시공되는 모니터는 이 하단에 20T로 고정되어 있습니다. 모니터 블랙아웃으로 고장난 구형 모니터 탈거 완료. 네, 마감재 대보고 닿는 부분이 있어서 가공하고 조금 더 멋있는 핏으로 조립해 볼게요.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사용하시는 후방 카메라 배선 확인해서 연결해 볼게요. 구형 모니터는 깔끔하게 탈거했습니다. 오늘 들어온 MNX가 이 부자재도 그렇고 이 핀도 그렇고 잘 안 맞네요. 그래서 기존에 조립되어 있던 부품 몇 가지를 재사용할게요. 마감재는 교체할 거고요. 이런 핀들 안 맞는 것만 교체하겠습니다. 네, iDrive 교체 완료. 자, 한 번 더 깔끔하게 가공된 대시보드, 그리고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, 연결되는 커넥터 부분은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 이용 자신있게 멋있게 작업하고 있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홍 모니터 조립 해볼게요. 네, 이 정도 핏으로 마무리하고 있어요. 눈에 안 보이는 커넥터 연결 부분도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. 네, 기존에 사용하던 후방 카메라 CVBS 타입 세팅하니까 잘 나옵니다. 역순이라고 표기되어 있네요. 언어 설정 바꿨고요. 똑같이 얘네들도 그 벤츠처럼 개인화에 들어가면 나머지 관련되어 있는 설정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보면서 맞는 거 세팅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여기 iDrive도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합니다. 예, 작업은 잘 마무리하고 있고요. 차 입고될 때 여기 램프가 안 들어왔었는데 확인해 보니까 커넥터를 반대로 연결해 놨어요. 다시 잘 연결하니까 램프 들어오는 거 확인합니다. 모니터도 완벽한 핏으로 조립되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. 나가서 세팅해 볼게요. BMW 3 시리즈 E바디 차량의 모니터 재작업, USB 서랍 안에 2개 준비되어 있어요. 블루투스 사용되니까요. 오디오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후방 카메라가 연결됐어요. 당연히 이렇게 파스 지원이 모니터에서 되는 겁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기어봉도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요. 램프요. 지금 인터넷 연결해서 어플 설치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키보드도 안 깔려 있는 제품이라 내비도 필요하신 것들 깔고 GPS 테스트 어플로 GPS도 확인하면서 보정할 거고요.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필요한 어플들 설치, 그리고 아마 이게 지금 9버전이라 한번 업그레이드가 돼야겠네요. 이 제품은 보급형 MNX 제품이라 속도는 빠르지 않습니다. 이 제품을 선택하시는 이유는 가벼운 가격에 합리적으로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, 블루투스, USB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간단한 내비 정도 사용을 원하실 때 추천드립니다. 다양한 앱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MNG 고사양 또는 MTK CPU 들어가 있는 오토탑 이런 친구들 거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BMW MNX 지도 링크 거는 건 간단합니다. 다른 제품들도 마찬가지인데요. 설정 들어오면 대부분 다 이 탐색 설정이라고 있습니다. 거기서 원하는 지도를 누르면 외부에서 내비 눌렀을 때, 항해나 내비 눌렀을 때 이렇게 지정된 어플을 사용할 수 있어요. 키보드 활성화하는 방법은 지보드나 네이버 키보드 설치하시고요. 사용을 원하는 키보드를 더블 클릭, 그 다음에 저는 지보드 한번 깨워 볼게요. 스텝 2 넘어가죠. 그럼 지보드, 이러면 끝났네요. 설정이 완료됐다고 뜨면 한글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한글 키보드가 잘 설치되는지, 네, 이렇게 작은 키보드로 나오면요, 여기 점점점을 누르세요. 여기 floating 되어 있는 걸 누르면 키보드가 다시 커집니다. 이렇게 해서 한글 키보드까지 잘 되는 거 확인했어요. 기존의 대시보드 타공에서 시공이 돼 있던 차량인데 조금 더 마감재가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깔끔하게 가공해서 완벽한 핏으로 작업을 마무리합니다. 지금까지 비가 와도 예약된 작업을 위해 출근 전 1시간 운동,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, BMW 안드로이드 모니터 올인원 전문 시공 캡틴 홍.